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CMYK 상태에서 채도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씨엠와이케이가 되면, 자, 지금은 에스알지비인데요. 씨엠와이케이로 한번 어, 돌려보도록 하죠. 이미지 모드 CMYK. 자, 씨엠와이케이로 돌아가면은 색이 살짝 빠져나가요. 알지비에서 작업했다면은 색이 이렇게 빠지죠. 색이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 색이 좀 살짝 칙칙한 듯 하면서 뭔가가 좀 어색한 느낌이 나오죠. 예. 그래서 씨엠와이케이로 돌리고 나서는 항상 후보정을 하게 되는데요. 후보정을 할 때 부분 컬러라든가 그리고 채도 이런 부분을 조금 떨어져 있다면은 그걸 좀 향상을 시켜야 되는데, 알지비에서는 쉽게 되지만 씨엠와이케이에서는 좀처럼 잘 작업이 되지 않습니다. 한번 saturation 올려볼까요? 자, saturation을 올리게 되면 원하는 만큼 올라가지 않고 엉뚱하게 변하는 모습들이 많습니다. 채도를 좀 많이 올리고 싶지만 잘 안 올라가죠. 색이 어, CMYK 상태에서는 채도가 올라가게 되면 색이 맑아지는 게 아니라 색이 좀 탁하고 어둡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뭐 그린이라든지 이런 걸 작업을 해도 지금 그린 있죠? 네, 잘 안 들어가죠. 요, 요 부분만 들어가고 요런 부분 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채, 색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알지비에서는 올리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 밝아지면서 들어가긴 하는데 CMYK 상태에서는 색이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잘 컨트롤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특히 채도 부분은 더욱더 우리가 원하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자, 레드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이런 레드죠. 조금 깨끗한 레드를 만들고 싶은데 지금 움직이는 거 보면은 색이 꽉 차 있는 부분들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요 부분만 움직이죠, 지금. 자, 요런 부분들도 좀 색이 좀 밝으면서 좀 나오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죠. 예, 원하는 대로 컨트롤이 잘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요 방법을 이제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이지스 기법에 있습니다. 있는데 씨엠와이케이에서는 어, 작동을 해본 적은 없어요, 저도요. 근데 요 두 개의 버튼은 알지비, 씨엠와이케이에서도 다 작동이 되는 채도가 올라가는 방법이 되겠어요. 이게 어떤 메커니즘을 갖고 작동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하나 카피하고요. 오른쪽 클릭, Convert Smart Object 두 번 클릭을 해서 빼줍니다. 자, 얘는 CMYK 상태인데요. 우리는 요 씨엠와이케이를 첫 번째 에스알지비로 돌릴 거예요. 에스알지비로 한번 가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에스알지비의 색 공간이 가게 되면 색이 그대로 넘어옵니다. 색의 변형이 없죠. 왜냐하면 씨엠와이케이는 공간이 적고 알지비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기 있던 컬러가 이 공간에 넘어와도 그 자리를 그대로 지킵니다. 하지만 공, 알지비 공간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는 어도비 알지비로 한 번 더 Assign Profile을 한번 바꿀 겁니다. 그러면 어떤 식의 변화가 일어나냐면 에스알지비의 red, yellow, cyan 뭐 이렇게 있다면은요, 어도비 알지비 공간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는 이렇게 돼 있던 애들이 요 세 개 공간을 이렇게 갖고 있었다면은 어도비 알지비로 색 공간을 공간, 세 개 공간을 확장을 시키면 에스알지비에서 확장이 되는 순간 red의 색이 더 풍부한 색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런 방법을 이용하는 겁니다. Red가 더 확장된 red, yellow가 더 확장된 yellow가 돼서 어도비 알지비의 색 공간 영역으로 색이 확장이 된다는 겁니다. 씨엠와이케이에서 에스알지비로 어, 변환을 했을 때는 그대로 색을 지키고 있는 거지만 어도비 알지비로 에스알지비에서 어도비 알지비로 assign을 시켜버리면은 색의 공간이 확장이 되면서 red의 색이 더 좋은 red, yellow가 더 좋은 yellow로 이렇게 색이 바뀌게 돼요. 그런 방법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지금 Edit에 Convert to Profile 얘를 에스알지비로 공간을 이동을 시키고요. 변환을 시켜주는 거죠. 변환. 그대로 색이 어, 있는 상태에서 에스알지비로 넘어올 겁니다. 색의 공간이 더 좁으니까 씨엠와이케이는 자, 색 하나도 안 바뀌어요. 안 바뀌었죠? 자, 그래서 색 공간을 profile을 이제 바꿔줍니다. Color space를 바꿔주는 거죠. 자, 색의 공간을 에스알지비에서 어도비로 바뀌게 되면 색이 훨씬 더 풍부한 색으로 바뀌게 되죠. 자, 아까 씨엠와이케이에서 색 올리는 게 어려웠었죠. 근데 지금은 쉬워지고 있습니다. 자, 올려보죠. 자, 그대로 우리가 원하는 만큼 올라왔어요. 물론 더 원할 수 있다면 한 번 더 하면 되겠죠. 자, 오케이 누르고요.
자, 얘네들을 컨트롤 S로 저장을 해줍니다. 자, 저장을 해볼까요? 그러면 씨엠와이케이가 요렇게 채도가 올라온 상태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의 이 상태를 한번 더 올리고 싶다면 똑같은 방법을 쓰면 되겠죠. 자, 얘네들을 빈 레이어를 만들고 하나 더 올려 보겠습니다. 컨트롤 Alt Shift E. 자, 오른쪽 클릭, Convert Smart Object, 두 번 클릭, 씨엠와이케이를 알지비로 바꿔, 에스알, 에스알지비로 바꿔야 됩니다. 에스알지비로 바꾸고 얘네들을 Assign Profile 그리고 Adobe 알지비로 바꿔주면 에스알지비에서 Adobe 알지비로 바꾸니까 색이 더 한번 올라오죠? 올라왔습니다. 오케이. 컨트롤 S로 저장을 하면 색을 두 번 끌어올린 게 됐죠. 자, 한 번, 두 번. 본 작업에서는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한 번 더 올리면 더 올라가겠죠. 자, 두 번만 올리고요. 그룹을 만들어 줍니다. 원하는 만큼 확인을 하고요. Opacity로 조절을 해서 가장 좋은 색이 올라온 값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두 번 다 올린 걸 해놓고요. 그룹을 만들고 Add Layer Mask invert를 한 다음에 브러쉬로 원하는 만큼 채도가 올라간 모습, 좀 더 살아있는 색을 넣고 싶다면 그 해당된 부분에다가 흰색으로 칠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붉은색이 좀 더 올라오고 하니까 훨씬 더 먹음직스럽네요. 자, 옐로우도 좀 붉은 옐로우가 들어간 모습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좀 먹음직스럽게 보여야 되는 부분에다가 얘네들을 우리가 지금 변환을 해서 만든 saturation이 올라가 있는 값, 컬러가 좀 더 풍부해진 값으로 바꿔주면 훨씬 더 좋은 모습이 나오겠네요. 자, 다음 예제로 우리 이지스 이렇게 하면 좀 어렵죠. 이거는 이렇게 작동이 된다라는 거고요.
이제 실전에서 양념통에서의 CMYK 상태에서의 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지금은 어, 에스알지비 있죠? 예, 예제가 에스알지비니까 씨엠와이케이로 변환한 후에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뭐 에스알지비가 아니더라도 어도비 알지비라도 상관이 없고요. 자, 일단 작업이 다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얘를 씨엠와이케이로 최종 변환을 하고요. 어, 색이 조금 빠져있는 붉은 느낌이 좀 살아나고 싶고 그린도 좀 살, 살리고 싶다면은 자, 얘를 올립니다. 한번 클릭을 해주면은 자동으로 우리가 방금 전에 작업했던 게 자동으로 오게 돼요. 자, 올라왔죠. 예, 한 번 더 올려보죠. 자, 두 번 클릭하고 그룹으로 만들고요. Add Mask Invert 브러쉬 흰색으로 원하는 만큼의 색이 올라온 값을 집어넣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게 됐죠. 예. 자, 이상으로 CMYK 상태 최종본 어, 떨어져 있는 컬러 값이나 어, 채도의 느낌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향상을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지막 작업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 있게 작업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